2022년 추석 특별 황금불화전을 수원시의 지원을 받아서 행문길 갤러리에서 열었습니다. 이 황금불화는 전통 생채색 기법과 고분채색 기법을 개성 발전시킨 작품입니다. 1658년에 조성한 보물제 1257호 안성 청룡사 괘불탱화의 여러 부분의 순금바탕 위에 생채색 기법으로 문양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1710년에 조성한 보물제 1256호 안성 칠장사 삼불해 괘불탱화에도 여러 부분의 생채색 기법으로 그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갱산 화소가 있었던 남양주 흥국사에는 많은 조선불화가 있으며 조선불화 속에는 여러 고분 기법과 생채색 기법으로 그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불화에서는 생채색 기법과 고분채색 기법을 아주 오래 전부터 사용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통 생채색 기법과 전통 고분채색 기법을 개성 발전시킨 황금불화를 전국에 100여 점 조성하였습니다. 황금불화 조성 순서입니다. 첫 번째는 고분 살붙임을 하여 볼록하게 만들고 나서, 두 번째는 바탕에 옷칠을 3회 이상 하고 나서, 세 번째는 적당히 옷이 건조되면 순금박을 붙이게 됩니다. 네 번째는 진채색으로 금바탕 위에 선과 문양을 그려 완성하게 됩니다. 작품 설명입니다. 아난존자 황금여시 아문도입니다. 아난존자가 부처님을 25년 동안 모시면서 보고 들은 부처님 말씀을 칠액불에서 제1결집 때 모두 말로 전하는 과정을 순금 바탕 위에 그렸습니다. 황금 법화경 설법도입니다. 부처님께서 법화경을 설하시자 이를 증명하기 위해 다보탑이 땅속에서 올라오는 모습을 순금 바탕 위에 그린 작품입니다.
황금 칠성탱화입니다. 이 황금탱화는 조선시대 칠성탱화 초본을 바탕으로 전통 기법으로 고분을 하고 오칠을 하여 순금을 붙인 후 전통 생채색 기법으로 채색을 올려 완성한 황금 칠성탱화입니다. 황금 관음도입니다. 황금불화는 채색과 순금의 빛을 영롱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황금탱화는 보는 각도에 따라 조명의 빛에 따라 느낌이 다르게 보입니다. 황금 지장 시왕도입니다. 이 지장 시왕탱화는 고려불화 초본을 바탕으로 고분을 하고 순금을 붙이고 그 위에 채색하여 조성하였습니다. 황금탱화는 금빛과 채색의 영롱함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황금 삼계불 천불 보탑도입니다. 이 황금 보탑도는 9층으로 1, 2, 3층에 석가불과 아미타불, 약사불이 보살님과 자리하고 그 옆으로 또 위로 층층마다 많은 부처님을 놔두시게 조성한 황금 보탑도입니다. 황금 수월 관음도입니다. 고려시대 수월 관음 초분 바탕 위에 고분을 하고 살색은 분금으로 하고 영락과 의상에는 순금박을 붙이고 완성한 황금 수월 관음도입니다. 문이 기간문 중앙에 볼록하게 고분하고 순금을 붙이고 채색하여 채색과 금빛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는 황금 수월 관음도입니다. 황금 관음 지장보살도입니다. 우리 불교에서 부처님 다음으로 제일 많이 기도를 하는 분이 관세음보살님과 지장보살님이시기에 두 분을 금빛과 채색의 아름다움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황금 동진보살입니다. 동진보살님은 위태천신으로 32천의 우두머리로 신중 중에서는 대예적금강 다음으로 신중탱화의 중앙에 조성되어 불법을 수호하는 신장님이십니다.
황금 일월 오봉도입니다. 지금부터는 설명을 글로 대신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황금불화전에 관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서는 푸른 광채가 나고 누른 빛에서는 푸른 광채가 나고 붉은 빛에서는 붉은 광채가 나고 흰 빛에서는 흰 광채가 나는데 참으로 아름답고 향기롭고 정결하니라. 사리불이여, 극락세계에는 이와 같은 공덕 정금으로 이루어졌느니라. 사리불이여, 또 저 불국토에는 항상 천상의 음악이 연주되고 대지는 황금색으로 빛나고 있느니라. 그리고 밤낮으로 천상의 만다라의 곡비가 내리는데 그 불국토의 중생들은 이런 아침마다 바구니에 여러 가지 아름다운 꽃을 담아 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면서 10만의 부처님께 공양하고 조반전에 돌아와서 공양을 마치고 산책하느니라. 사리불이여, 극락세계에는 이와 같은 공덕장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또 그 불국토에는 아름답고 성교 여러 빛깔을 가진 백합공자갱고 사리 가르빈과 공격조 등이 밤낮으로 가리지 않고 항상 화평하고 맑은 소리로 노래하는데 그들이 노래하면 오근과 오력과 칠보의문과 팔정도를 설하는 소리가 흘러나오나니 그 나라 중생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며 성불을 생각하게 되느니라. 사리불이여, 이 세들의 죄업으로 생긴 것이 아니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 불국토에는 지옥, 아귀, 축생 등 사막도가 없기 때문이니라. 거기에는 지옥이라는 이름도 없는데 어떻게 실로 그런 것이 있겠는가.